세 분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혹시 게임 해보신 거 있으신가요?
음. 하, 야, 김, 양 대표는 아무것도 안 했을 것 같고 느낌이.
근데 중고등학교 때도 안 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안 했어.
와, 진짜 대단하다.
뭐 했어 근데?
아니, 나는 하는 건 또 했어.
어, 뭐 했어?
난,
중고등학교 때 우리 집에 컴퓨터가 없었어.
오늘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네 그러면.
피씨방 세대 아니,
아, 나는 스타 한창 빠졌을 땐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아, 어.
피씨방이라는 게 나온 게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이때였던 것 같은데? 뭔가 피씨방 문화가.
아니야, 그 전에, 그 전에 나왔어.
피씨방 훨씬 예전에 나왔지.
훨씬 예전이지.
제 기억에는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그 동네 형들 따라가서 피씨방을 가면은 다들 스타크래프트를 하고 있거나 디아블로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음, 음, 음. 그치, 그치. 어, 어, 음, 음.
스타크래프트 좀 많이 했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그 알피지라고 하나?
알피지?
그 공명전,
아,
아, 아.
조조전,
영별전.
침착맨 하시네.
어, 삼국지, 삼국지 사, 삼국지 사 이런 거 하다가 밤새고
어. 아, 그런 거? 어, 음.
음.
다, 다들 그런 거 아니야?
저는 사실 뭐 십 대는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게 나, 나의 십 대는 블리자드랑 함께 했지, 사실.
너는 뭘 했어? 스타? 아.
진짜. 그러니까 그거를 잠깐 썰을 풀어드리자면은, 블리자드는 사실 이제 블리자드 뭐 무슨 게임부터 시작 기억이 나? 어.
저는 디아블로 투가 제 첫 블리자드였어요.
아, 디아블로.
아, 그래?
아.
사실 이제 블리자드가 이제 아시겠지만 이게 굵직굵직한 타이틀이 되게 많아요. 워크래프트 대부분 이제 시작은 워크래프트부터 이제 기억을 할 텐데 저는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이거, 아, 이건 대부분 모를 거야. 이거 진짜 깜짝 놀란다. 그러니까 이거거든?
어.
이거야.
이게 블리자드 게임이에요?
블리자드 게임이야.
어.
왜 본 거 같지?
어. 이거 되게 옛날 게임이고 머리를 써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이게 바이킹 세 명 있는데 각각 능력치가 다 달라.
어,
그래서 막 이제
아,
음.
퍼즐 막 깨고 막 그런 이제 게임인데 엄청나게 재밌습니다.
아, 블리자드 스타트업 시절의 게임인 거야?
이게 어, 내가 알기로 블리자드 초창기 게임으로 알고 있어. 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시작되는 거야, 이야기가.
어.
그렇고?
대부분 아는 건 이제 워크래프트 투.
응, 응, 응.
그거 한참 재밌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디아블로가 나왔죠. 디아블로 원. 디아블로 원 해봤어?
전 one은 보지도 못했어요, 실제로.
아, 그래? 원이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어.
넌 디아블로도 하- 했어, 그럼?
디아블로 원부터 했지. 원이 내가 초등학교 때가 나왔는데 투는 약간 너무 좀 무섭다기보다는 약간 액션 위주잖아.
아,
맞아요.
원은 진짜 무서워요. 약간 공포 게임이고, 디아블로 나왔다가 이제 스타크래프트 나오고, 스타크래프트가 이제 음.
스타크래프트가 이제 한 십 년, 이십 년 쭉 한 거 아니야?
음, 스타크래프트 나오고 그때부터 이제 피씨방이 생겼지. 내가 기억나는 거는 그 피씨방의 그 공기가 아직까지 기억나. 지하에 들어가면은 거기 담배 다 피잖아.
맞아. 그 습한 냄새
담배 다 피고 거기가 한 시간 이천 원이었어 그때. 그 시절에.
엄청 비싼 거지.
그 시절에 이천 원이었고, 뭐 들리는 말로는 그때 피씨방 했던 사람들 다 건물 다 샀다고 그래요 진짜.
요,
진짜로.
피씨방 사업했던 분들, 아, 뭐 많이 버셨지.
음. 그때 한 시간 이천 원이야.
요즘 피씨방이 한 천 원, 천오백 원 하거든요.
어, 어.
어, 요즘은 거의 그냥 에프앤비 사업이잖아.
음.
<laughs> 뭐 음식 파는 거라고.
음식 팔고.
근데 중학교 때 피씨방 갈 생각에 막 설레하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음. 그래서 이제 스타크래프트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왔던 게 워크래프트 쓰리. 그, 거기가 이제 고등학교 때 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와우가 나왔죠. 디아블로 투가 이제, 이제 기억하는 거고, 이제 최근에 포 나와서 되게 재밌다면서요.
그,
어.
요즘 최근에 디아포를 시작해가지고 이 기업을 선택하게
어, 어.
음.
됐거든요.
재밌어요? 잘 만들었어?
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
어.
요즘에, 음.
형은 스타도 안 했어?
너 스타 안 했어.
아, 진짜.
아, 다른, 다른 데서 살다 왔나?
뭐 하고 살았지?
<laughs>
나, 나 벽 보고 있었어, 맨날.
어, 오늘 뭐 블리자드 한번 기사 난 게 있다고 해가지고 디아블로 이모탈, 디아블로 이모탈 이게 내가 알기로는 모바일로 알고 있는데, 어,
네, 모바일 느낌.
음,
오버워치 국내 활약, 세금은 고작 십육억 원. 자, 여기 보시죠.
음,
음, 세금 적게 낸다.
어, 자, 이십이 년 기준이죠. 블리자드가 이제 전년보다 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매출 칠백십오억 원을 거뒀음에도 십육억 원대 법인세를 냈다.
음,
음,
영업이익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줄어든 영향이다.
영업이익이 어디로 흘러갔냐?
음.
이런 거겠네.
뭐 그런 건데, 어,
마케팅비 증가와 모바일 앱 마케팅 수수료 급증.
음, 근데 실제 한국에서 버는 것에 비해 너무 보-, 적은 법인세를 지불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나온다.
어,
음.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한번 해보면 뭐 좋을 것 같아요. 음,
공시상으로 보면 영업비용이, 그러니까 영업비용이 많이
음,
어,
증가했다는데, 근데 그 지급 수수료와 광고 선전비가 늘었으면은 국내 마케팅 비용이 늘었으면 <laughs> 영업이익이 줄면 법인세도 줄겠지.
당연한 얘기잖아, 근데. 음, 음. 근데 그건 맞는데 매출 대비 법인세를 얼마 냈는지를 이게 좀 분석을 하더라고.
어. 그거 무슨 상관이야 그게?
어,
어.
아니 블리자드가 물론 유명한 회사지만 광고비를 많이 써서 이익이 줄으면 법인세가 조금 나올 수도 있지.
어, 어. 음, 음, 음,
감사보고서는 안, 안 봤지만 좀 말이 되려면 지급 수수료 중에 블리자드로 본사로 가는 게 너무 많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제
왜냐면
음,
조금 말이 되는 것 같고, 어, 로열티 수수료가 너, 어, 너무 그게 너무 많다.
뭐 로열티 수수료니 아이피 사용권 대가니 마, 왜냐면 그런 거는 비용이 애매해서 사실 코에 걸면 코걸이고
음.
아, 실제로, 시- 실제로 블리자드 정도 되면은 그냥 한국, 하- 한국 블리자드가 본사에 주는 비용이 있겠지.
뭐 이런. 그렇지.
자, 그래서 매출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만 낸다고 이제 나왔는데, 뭐 감사 보고서 한번 보시죠.
음, 보자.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이게 주식회사는 아니에요. 유한회사인데 이제 법이 개정돼서 유한회사도 공시가 되죠.
음,
그래서 이제 검색이 됩니다.
음.
자, 보시면은 아, 국제회계 기준은 아니고 그냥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에요.
너 좋아하는 거다.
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하지. 매출액이 칠백십오억이에요.
근데 기사에는 저 사백육십에서 칠백십으로 오른 것도 디아블로 모바일이랑 오버워치 투 때문이다.
음. 매출이 늘었는데, 어. 어, 어, 어.
음.
근데 법인세는 좀 적게 내는 것 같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십육억 냈다 이거야, 이제.
어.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이제 칠백십억 벌어서 이제 육백칠십오억 써가지고 삼십구억 좀 남았는데,
음, 음,
음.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 뭐 세금을 계산하는 거잖아요.
음,
이게 칠십일억인데 뭐 아시겠지만 뭐 이거 그대로 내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여기서 이제 뭐 법인세 조정이라고 해가지고 뭐 더할 거 빼고 빼고 해가지고 이제 법인세법에 맞게 이익을 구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세율 때려가지고 세금을 내는 건데, 십육억을 그대로 냈다는 건 아니거든요.
음,
실제 세금을 얼마 냈는지 이거랑 달라요. 여기서 내가 좀 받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 어떤 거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로열티 이런 거 줘야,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회사는 국내 유저에게 청구한 금액에서 특수관계자의 라이선스 계약에 따라 지급해야 할 로열티를 차감한 금액을 매출로
그래.
차감하고 매출인
인식했습니다.
아,
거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매출에 놓고 수수료를 밑에 빼는데 뭐 충분히 검토했겠지.
야, 이게 맞나? 아, 근데 내가 그래서 약간 매출 보고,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해봤어요.
음, 음.
매출 보고 무슨 생각하냐면 왜 매출 생각보다 안 크지?
아, 음.
이 생각 했었단 말이야. 아니 블리자드라는 회사가 한국에서 버는 돈이 칠백억밖에 안 된다고?
매출 칠백억 정도였지. 어.
어, 어, 그래서 근데 이게 로열티를 빼고 시작하는 거네.
보자. 로열티 비용이 있네.
음.
이게 나와 있잖아.
있잖아.
잠깐만, 로열티 수익과 로열티 비용이 있거든?
어,
이건 회사 입장이잖아.
어, 어.
그렇지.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용을
어.
회사는
봐야지.
주 이. 회사는 특수관계자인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인크
이거 봐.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할.
계약을 체결하여 라이선스 부여받았어.
어.
게임은 본사 거니까 청구한 금액과 라이선스를 수령한 로열티 사이에서 당 로열티 비용을 차감한 순액으로 매출을 인식했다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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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그러니까 구백오십억이잖아.
그러니까 구백오십억을 뺐다는 거야.
엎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총 천오백인 거지.
그러니까 천, 천육백억,
천칠백.
천육백억,
천칠백억이라는 거야, 매출은.
어.
그러니까 이, 이거
음.
야, 이것만 봐도 로열티 매출이 엄청 크네.
봐봐. 기사를 쓸 거면은 매출에서 너무 많이 나간다 이렇게 썼어야 돼.
그렇지.
이게 정확한 기사야. 그러니까 보, 보세요. 매출이
실질, 맞아. 이게 맞네.
음.
봐봐. 그러니까 칠백억이잖아.
칠백억이었어.
근데 저게
음.
외국에 나간 게 구백오십억이네.
구백억이잖아. 그러니까 외국에 나간 게 구백오십억이야.
절반, 절반이 넘게 나가네.
그러니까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이 국외로 빠져나가서
음. 음, 음.
음.
한국에 내는 돈이 없다 이렇게 써야지 이게 전체적으로 왁구가 이제 맞는
근데 약간 회사 입장에서는 이거 매출을 좀 작게 보이려고 이렇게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뭔가 순액으로 하는 게.
어,
순액으로?
어, 어.
어, 어.
근데 되게 특이하다.
음.
엄청 특이하네.
웬만해서는 저희가 알고 있는 회계 상식으로는 총액을 잡고 밑에다가 비용을 빼요.
그러니까 지금
음.
구백오십억.
사실 더 중요한 정보는 여기 안 나온 거야.
음.
음.
여긴 지금 구백억이라는 돈이 해외로 나갔는데 그거 없이 뭐 칠백억부터 시작한다는 건데.
어. 영업비용 봐봐.
음.
보통은 이제 영업비용에 로열티 비용이 녹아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매출도 천칠백억 이렇게 잡고 밑에 비용도 이렇게 잡는데 여긴 되게 특이하네.
그러니까.
그냥 순액, 순액 잡고 여기는 안 잡았네.
근데 뭐, 뭐 이걸 맞을 수도 있지 뭐. 충분히 검토했겠지.
야, 근데 상식적으로 블리자드 코리아가 얼마 벌었어 하면 블리자드 한국 사람한테 번 돈이 매출인 거고, 그게 천육백억, 천칠백억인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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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기에 로열티 계약 맺어서 구백억이 나간 거고, 빨아간 거야.
그렇지. 빨아간 거지. 구백억, 구백억 빨아간 거지.
그게 구백억이 나간 이렇게 보여줘야.
어. 어. 아니 뭐 다 아는, 아, 아는 사람들끼리 왜 그래?
다른데, 다른 데는 어떻게 하는지 좀 해볼까?
그래. 다른 거
라이엇 게임.
거기 외국계야?
외국계야 거기?
외국 외국계 아닌가요? 롤?
라이어?
이게 맞지. 여기 로열티 비용 있잖아. 구백억.
그렇지.
음,
구백억 있네.
그래. 모르겠어. 블리자드가 의도가 있었지.
음.
의도가 없는 재무제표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기사를 쓸 거면 이렇게 썼어요. 총액 순액에 문제가 있었다.
아, 구백억 보이잖아.
그리고 로열티가 맞냐 적냐를 따질 때는 예를 들자면은 똑같은 구백억을 들고 나간 거잖아. 그러니까 외국에 지급한 거. 근데 전체 총액 매출은 라이엇 게임즈가 더 크단 말이야. 그치만 상...
라이엇 게임은 아까 삼천억 매출이었어.
어, 어.
음,
그러니까 매출 대비 수수료가 블리자드가 너무 많다.
음, 어,
블리자드는 무슨 이유 때문에 로열티 순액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음,
나도 감사 잘 모르지만 이게 더 사실 직관적인데.
음. 아니 근데 나는 사실 의아한 게 수익인식 기준에서 자기네들은 순액으로 인식했다는 거 써놨고, 그리고 특관자 보고서를 했다고 수수료 비용을 별도로 박아놨잖아.
음, 음.
음.
근데도 왜 굳이 저렇게까지 매출을 줄이려고 할까? 그건 좀 의아하다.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로열티는 영업비용으로 들어가야지. 말이 돼?
음.
근데 그 뭐냐, 우리 그때 엘엠에스 이런 거 했을 때 다 로열티 다 밑으로 들어가지 않았어?
어. 아, 다 밑이야.
다 밑이야.
처음 봤어. <laughs> 그만 액팅해.
되게 이상하잖아.
자, 그래서 어쨌든 보-, <clears throat> 난 무서워. 법인세만 보고 끝내자. 난 법인세인데.
<laughs> 음.
자, 이 법인세거든요. 아까 전에 그, 그러니까 이제 이게 손익계산서에 박힌 법인세 비용이야.
뭐 십육억 냈다 했잖아.
이걸 그대로 낸 건 아니에요. 이건 그냥 회계적인 비용이고 실제로 납부한 법인세는 이겁니다. 이거.
사실 별 차이 안 나.
일 년 왜 로열티를 매출로?
아, 진짜 되게 특이하다.
야, 지금 법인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기사의 결론을 얻기 위한 중간이 조금 설득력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기자는 블리자드 노예 세금 안내를 얘기하고 싶었어. 근데 그건 맞아. 그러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마케팅 비용이 너무 늘었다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그냥 외국에 나가는 게 생각보다 많다
음, 음.
라이엇 게임즈 대비 로열티 수수료가 과하게 많다.
이렇게. 어, 너무 많다.
그러네.
심지어 이러한 로열티 수수료를 재무제표상에 순액으로 <laughs> 숨겨놨다.
그러네. 음. 아이씨. 수가 없는 거지.
의도가 있는 재무제표다. 몰라, 근데 뭐 저희끼리 그냥 완전 떠드는 거라 저희가 많이 틀렸을 수도 있어요.
어, 그냥, 어. 참고만 해줘, 참고만.
<laughs> 내가 중학교 때 학원 다닐 때 스타크래프트가 최고 이제 인기 막 올라올 때인데 학원 선생님이 그렇게 피씨방을 가서 스타크래프트 맨날 했어.
음, 음, 음,
그래서 뭐 애들이랑 내기하고.
음, 음,
그때는 저 어른은 왜 게임을 저렇게 열심히 할까 생각했는데 사실 지금도 그분 보면은 삼십 대 초중반이었는데
음, 음. 그래서 약간, 음,
그치.
어, 애, 어렸지.
학원 선생님들 생각해보면 다 우리보다 어렸지. 우리 나이는 원장이지, 원장.
애들이랑 애들 뭐 깨부수면 재밌지. <laughs>
그 생각해보면 그때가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 디아블로 투 이 친구들이랑 피씨방 가서 밤새면서 다 깨고 그랬던 게 되게 행복했던 추-
음.
진짜 밤 금방금방 새지.
음, 예전 십 대 추억에 좀 생각나는 것도 재밌고.
아, 근데 오늘 기사 select 잘했네.
음.
그러니까.
아, 난 거기까지는 생각 못 했는데.
아, 기사 select 잘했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실까요, 그럼?
네.
알겠습니다. 네.